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쉽게 알려드릴게요. 주알남입니다. 주주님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두산에너빌리티 금요일장에서 무려 십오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면서요. 증권가 리포트에서 나온 대로 주당 십만 원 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나왔는데요. 주말간 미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악재가 나왔죠. 중국이 희토류를 통제하면서 트럼프는 분노했고요. 이에 대응해서 모든 중국산 제품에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면서요. 시진핑을 만날 이유가 없다라고 말을 했죠. 이로 인해서 다우존스는 일 점 구 퍼센트, 나스닥 종합지수는요 삼 점 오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 점 칠일 퍼센트, 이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발표 직후였던 사월 십일 이후에 육 개월 만에 최대 낙폭이 나왔는데요. 그럼 이 악재가요, 월요일에 있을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급등주 선물 준비했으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이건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일단 주주님들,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히 미국 증시가 급락하게 되면요 우리나라 증시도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잠시 안 좋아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런 급등이 조금 더 느려질 수는 있겠지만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직접적인 악영향은 없습니다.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각국의 에너지 자립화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이는 원자력 발전 분야에서 두산에너빌리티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전 및 에스엠알 사업에서요 성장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또한 미 증시의 일제 하락에도요 원전주 오클로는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죠. 결국은 반도체 쪽 섹터는 좀 악영향을 끼치겠지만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에이아이 수요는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로 인해서 전력은 계속 필요할 수밖에 없는 시대고, 그 전력을 가장 많이 만들 수 있는 게 원전이기 때문에 결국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업 가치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죠. 월요일에 전체적으로 증시가 안 좋아지면서요. 다만 금요일 같은 이런 장대 양봉을 월요일장에서 기대하긴 힘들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요 일 거래일, 이 거래일 정도 지나면요 다시 본래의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우리는요 박스권에서 멈춰 있었던 게 아니라요 더 큰 상승을 위해서 힘을 다 모아뒀죠. 여러분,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은요 아직도 넘칩니다. 두산은요 이미 박스권을 길게 횡보하면서 매물 소화를 다 끝냈죠.
이 박스권 안에서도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상단 매물대 계속 건드려주면서요, 상단 매물대까지 장악을 했습니다. 위쪽 매물까지 세력이 완전히 장악을 했죠. 이로 인해서요, 세력이 원하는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두산에 있습니다. 두산이 떨어질 주식이었다면요, 이때 원전 악재 나왔을 때요, 여기에서 더 내려갔어야 되는데요, 추세를 완전히 하락 추세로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단기간에 제자리로 돌리는 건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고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결국은 크게 올라갈 거다, 이거거든요. 또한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라는 건요, 결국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또한 이 급등 이후의 행보엔요, 개미가 좀 많이 붙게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크게 겁을 한번 주고 나면요, 개미들도 붙기가 좀 무서워집니다. 그로 인해서 세력이 물량을 장악한 종목은요, 그만큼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우리 원전 악재 나온 이후에 팔월 이십일부터의 수급 현황을 한번 보시면요, 개인은 공포에 천육백만 주 이상이 털렸고요, 외인은 천만 주 이상, 기관은 오백만 주 이상 순매수했죠. 우리 금요일장에서도 개인의 매도세가 강하게 나왔고요. 그 물량은 또 고스란히 외인과 기관이 다 받아먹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우리 일 차 파동이었던 이때는요, 외인이 주도한 상승이었죠. 근데 이번에 나올 파동은요, 외인의 주도하에 기관까지 크게 참여한 파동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요, 세력이 겁줄 때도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을 믿고 기다리신 거잖아요. 이번 파동 정말 크게 수익 보셔야 합니다. 우리 고작 몇 프로나 먹자고 이 긴 행보 버티신 거 아니잖아요. 진짜 크게 먹을 수 있는 이번 파동은 이제 시작된 겁니다. 정리해보면요, 악재의 국내 증시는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요, 그건 증시에 대한 조정일 뿐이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팩트인 거죠. 세력이 장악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계속 흔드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결국 주가를 크게 올리게 될 거고요. 우리가 매도를 해야 할 순간은 바로 여기입니다. 상승을 크게 띄우면서 개인들이 진짜 크게 올라가나 보다 하고요. 개인들이 막 붙는 순간요, 세력들은 차익 실현 매물 나오거든요. 우리는 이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여기가 이번 파동의 고점입니다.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올 텐데요. 우리는 언제 흘러내릴지 몰라서 이런 데서 팔지 말고요. 주가 올라갔을 때 기다렸다가 세력들의 차익 실현 나올 때 타점 못 잡아서 다시 주가 내려왔을 때 후회하지 말고요. 우리 딱 고점 잡아서 정확하게 팔아봐요. 이번 파동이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이라고 한다면요, 제가 이 십만 원을 정확히 잡진 못하더라도요, 구만 팔천 원이나 구만 구천 원 라인에서요, 세력들의 흐름이나 패턴을 보면요, 차익 실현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신호 드릴게요. 제가 정확한 기준 잡아드리고 정확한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 위 번호로 두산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타점 정보 공유해드릴게요.
메신저보다 문자 원하시는 주주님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자료 보내드리고요, 매수매도 타점 신호 드리니까요. 문자 원하시는 주주님들은 문자 두산 이렇게 네 글자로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아무 시간대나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런 데서 팔아야죠. 이런 데서 팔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키움증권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아닙니까? 제가 매수매도 타점은요 정말 잘 잡는다는 뜻이죠. 제가 명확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이 상위 일 퍼센트의 실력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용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두산에너빌리티 소통방과 타점 정보 드리고 타점 신호 드리는 거 구독자 여러분들 당연히 모두 무료입니다. 주주님들이 생각하는 고민하실 이유는요 사실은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부담 가지시지 말고 위 번호로 두산 이렇게 문자 주세요. 저에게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만 부탁드립니다. 우리는요 세력의 움직임을 읽어내서 고점 타이밍에 세력의 차익 실현이 확인될 땐요 우리도 고점에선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이 타점을 잡지 못하면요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에선 주가가 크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우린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볼 수도 있죠. 제가 구독자님들께 만들어드릴 차이는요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실시간 수급 흐름과 거래량 그리고 호가 흐름을 모두 다 종합해서 봐야지만 구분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가격에서 매도가 들어오더라도요 외인 프로그램 매도와 기관 창고 매도가 동반이 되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럼 그 구간이 바로 이번 파동의 고점이 되는 거고요. 그럼 그와 반대로요 어떤 순간에 개인 매수만 늘어나는 구간은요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기 때문에요 개인들 물량만 물릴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 미묘한 차이를요 실시간으로 걸러내는 게 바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가치가 될 수 있겠죠. 문자 주세요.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소통방 원치 않는 주주님들은 제가 문자로도 자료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신호 드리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전혀 고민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위 번호로 두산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이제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간중간마다 나오게 될 이런 조정들 이제 매도를 해야 되나 지금 팔아야 되나 이미 고점은 끝났나 라는 생각에 매도를 고민하게 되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주가가 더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요 주가는 여기까지 갈 건데 가는 건 보지도 못하고 이럴 때 매도하는 게 사실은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확실한 기준을 잡아드리기 위해서요 이에 따른 전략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그냥 들고 있자가 아니라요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딱 이겁니다. 지금 같은 구간에선요, 세력들의 움직임을 명확하게 읽어내야지만 이번 파동의 전체를 우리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요, 어디에서 타점을 잡냐에 따라서요, 수익률은 두 배, 세 배 그 이상도 차이가 날 거고요. 급등이 이어지는 순간은요, 고점 자리에서 세력들의 차익 실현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요, 이 시점을 잘못 잡게 되면 수익률은 순식간에 줄어들 수도 있고 오히려 손실로 바뀌실 수도 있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요, 단기 모멘텀 또한 강하기 때문에요, 누를 때 저점 확인 후 다시 매수해서요, 우리 삼 차 파동 보셔야죠. 그래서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요, 실시간 수급 흐름 그리고 변동성 흐름을 종합해서요, 들어갈 타점과 나와야 될 타점을 구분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타점과 전략을 공유드리는 거니까요. 꼭 우리 주주님들만큼은요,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두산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요, 확실한 대응과 타점 전략 모두 받아가셔서요, 진짜 모두 큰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딱 이렇게 두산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요, 같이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 주알남이 준비한 선물 공개하겠습니다.
주알남이 드리는 히든 선물, 히든 황제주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이끌어가는 게 에이아이인 건 다들 아시죠? 그 대표적인 종목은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엔비디아예요. 근데 이 엔비디아 관련 종목 모두 아시다시피 어떻게 됐죠? 이미 다섯 배, 열 배 이미 올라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당연히 엔비디아 관련주 중에서도 아직 저평가된, 즉 아직 출발하지 않은 그런 종목을 찾아야겠죠. 지금 시장은 분명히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테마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 안에서 로봇, 반도체, 전력, 다양한 섹터가 에이아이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죠. 결국 그 흐름의 중심엔 엔비디아가 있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엔비디아 관련주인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지난 일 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아주 큰 기회가 될 수 있겠죠. 왜일까요? 시장의 관심이 아직 이 종목까지는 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종목에 닿을 차례라는 거겠죠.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대장주로 폭등하는 동안 그 그림자 속에 이 종목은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있었죠. 바로 지금 세력이 물량을 모으고 실망 매물은 정리되고, 즉 지금부터는 오를 일만 남았다는 겁니다. 이미 오른 종목이 아니라 이제 오를 종목을 잡으실 수 있는 기회죠. 에이아이 대장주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정말 몇백 프로까지 올라갈 거예요. 왜냐면 매집이 엄청 길었거든요.
그 엔비디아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으면서도 아직 시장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은 하나의 종목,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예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종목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전에 제가 황제주로 보내드렸던 인벤티지랩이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살펴보시면 윗꼬리 달면서 주가를 세 배 올리면서 상승형 매집을 진행하고 있죠. 상승형 매집 패턴 이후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면서 계속 매집을 이어가죠. 여기서도 밑꼬리 달면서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죠. 그 이후 장기 이평선 밑에까지 주가를 떨어뜨리고 계속 매집을 하죠. 그 이후 어떻게 되죠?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시켜버리죠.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황제주로 보내드렸던 또 다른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 보여드리면 상승형 매집 패턴 진행 이후 인벤티지랩과 동일하게 들어왔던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고 그 다음 하락 매집을 계속 이어가죠. 그 이후 다시 주가를 장기 이평선 아래로 내리더니 어떻게 되나요? 바로 다시 칠백 퍼센트 급등시켜버리죠. 제가 이번에 보내드릴 선물 황제주 패턴 살펴보면 주가를 한번 상승시킨 후 또다시 개인 투자자들 손절시키면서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평선 아래로 떨어뜨리고 장기 이평 돌리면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장기 이평선 위로 올리죠. 이게 바로 슈팅 바로 직전의 모습이죠. 제가 인벤티지랩은 이 부분에서 추천해드렸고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 부분에서 추천해드렸는데 황제주 패턴과 비슷하죠. 제가 보수적으로 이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종목 매집 기간도 상당히 길었고 이 이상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까지 슈팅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입니다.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육칠사 팔팔사일 번으로 황제 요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 지금 이런 종목 꼭 잡아가셔서 많은 수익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인벤티지 랩이랑 셀바스 에이아이 황제주로 진행할 때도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보내셔서 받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안 보내시고 후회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이번에는 후회하지 마시고 저점에서 잡아서 한번 크게 먹어보자고요. 다시 참여 방법 한 번만 말씀드리면, 자, 위에 번호 있죠? 공일공 팔육칠사 팔팔사일 번 여기로 황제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감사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많이 들어보셨죠? 이 워렌 버핏이 적극 추천하는 에스앤피 오백인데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아는 기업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마디로 미국 경제의 전체를 대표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점은요, 압도적인 분산 투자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특정 기업에 투자를 하면요, 그 기업이 갑자기 실적이 나빠지면 손실을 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요, 무려 오백 개 기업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되는 효과를 줍니다.
이런 말이 있죠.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 경언에 딱 맞는 현명한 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에스앤피 오백은요, 장기적으로 연평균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미국 경제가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이 지수도 함께 성장을 하는 거죠. 가장 든든한 배경을 가진 투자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지수 거래에 관심 있으신 분이나 궁금하신 분은요, 제가 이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만들어둔 자료가 있으니까요, 한번 공부해 보셔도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만들어둔 자료 한번 받아보실 분은요, 문자로 지수 보내주시면 제가 만들어둔 자료 보내드릴게요. 한번 공부해보세요.